취업에 강한 대학, 기업이 찾고 산업 현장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인재 양성의 명품 대학. 팔십 년 전통의 한림성심대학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든든한 일송학원이 유지 경영하는 뿌리가 튼튼한 대학 한림성심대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강원도 유일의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 이천십팔 대학 역량진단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된 한림성심대학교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와, 정말 웅장한 분수대가 있는데요. 마치 유럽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이 분수대는요, 한림 성시민들을 위해서 이탈리아에서 직접 들여온 거라고 합니다. 이 분수대를 둘러싸고 있는 강의동은 본관과 별관 그리고 이공간이 있는데요. 저쪽에 보이시는 곳은 조리 실습동입니다. 강의동에서는 보건의료, 관광레저, 아이티 융합 분야까지 현장 중심의 직업교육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뜨거운 학구열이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바로 이곳이 한빛 도서관입니다. 한빛 도서관에는요, 열람실과 세미나실, 그룹 스터디실, 그리고 멀티미디어실과 전자정보 검색실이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학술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 모바일을 통한 온라인 검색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가끔은 공부로 지친 머리를 쉬어보는 건 어떨까요? 사색을 하면 좋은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 저를 따라오세요. 바로 이곳이 조각상으로 둘러싸인 잔디밭인데요. 한빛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잠시 쉬실 때는 이 잔디밭에서 사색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캠퍼스의 낭만도 마음껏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디서 귀여운 아이들 소리 들리지 않나요? 저쪽인 것 같은데요. 저를 따라오세요. 네, 바로 이곳이요. 한림 성시민들이 미래의 꿈나무를 가르치고 있는 한림 유치원입니다. 교원 양성기관 평가 최우수 등급에 국립유치원 임용후보자 시험 수석까지 한림 성시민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어서 오세요. 학생이 행복한 대학 한림성심대학교가 자랑하는 성심대입니다. 첨단 친환경 원스톱 서비스 시설을 갖춘 이곳에서 삼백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한림성심인들의 땀과 열정이 배어있는 곳입니다. 건설계열학과 학생들이 이용하는 실습동과 또 일송체육관이 있는데요. 특히 일송체육관에는 실내 농구코트와 피트니스룸, 헬스장은 물론 클라이밍, 골프스윙 분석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일송체육관은 스포츠 레저학과 학생들뿐만 아니라 한림성심인이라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곳은 바로 산학관입니다. 기업에서 직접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가르치고 학생들의 취업과 창업에 도움을 줍니다. 학생들에게는 조금 더 넓은 취업의 기회를, 기업에는 새로운 기술과 실무형 전문 인재를 지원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한림성심대학교 탐방 즐거우셨나요? 일송학원의 설립자이신 고 윤덕선 박사의 평생 좌우명은 민족과 국가의 영원한 번영이었다고 합니다. 한림성심대학교는 그 뜻을 이어받아 대한민국 산업 현장의 동력이 돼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창의적 지성을 갖춘 글로벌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대학, 한림성심대학교.